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하기 위해 와주신 우리 주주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광고 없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HLB 분석을 해볼 텐데요. HLB가 금일 이 점 육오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HLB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방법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국채금리 움직임과 민간 고용지표가 영향을 미치며 삼 거래일 만에 약 보합권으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일부 들어와주면서 코스피는 일 퍼센트, 코스닥은 삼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이 단타적으로 수익을 좀 보셔야 하는데요. 자, 이런 단타는 손이 조금 느린 우리 주주분들이나 따로 본업이 있어서 차트만 보고 있을 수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단타로 수익을 보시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도 쉽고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제가 현재 지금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렇게 힘 빠지는 장에서 단타 종목으로 소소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그리고 원금 회복이 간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기재해놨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유해드렸던 종목은 한국석유인데요. 오피이씨와 러시아 등 비오피이씨 주요 삼국들의 협의체인 오피이씨 플러스가 오는 십일월부터 원유 생산을 대폭 줄이기로 하자 관련주인 한국석유가 금일 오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일 시초가 만 천팔백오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만 천팔백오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한국석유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 평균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되거든요. 자, 체결이 되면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제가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너무 욕심을 부리셔서 빼셔야 할 때 못 빼시고 손절하시거나 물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자, 그래서 안전하게 익절하실 수 있도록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오 퍼센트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단타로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보시면 제가 이런 단타 종목을 매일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제는 제가 신화콘텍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사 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삼십 일에는 양지사, 이십구 일에는 메드프론, 이십팔 일에는 샘표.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원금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 계좌를 단풍처럼 빨갛게 물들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자, 이렇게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나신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단타로 한 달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보셔서 원금 회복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 단기 수익 종목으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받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기분이 좋은데요. 자, 이분들처럼 원금 회복을 하고 싶다, 그리고 단기 수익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좀 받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 에이치엘비가 금일 육십일선을 좀 강하게 뚫어주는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서 박스권 횡보 중이었던 이 박스권 상당부도 좀 강하게 뚫어줬는데, 자, 이 종목 캔들을 좀 보시면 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윗꼬리들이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 앞전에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나왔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예요. 따라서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저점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현재 이 박스권 상당부를 강하게 뚫어주는 상승이 나와준 자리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 매물대까지 좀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자, 이 앞전에서 지속적으로 이 육십일선의 저항을 받아줬기 때문에 육십일선 위로 주가가 올라간 상황에서 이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박스권을 형성해 주가가 횡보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구간에서 횡보를 잘 해준다라고 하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한 물량 매집 중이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고요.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균 단가를 맞추셔야 하는데요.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해요. 자, 앞전처럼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고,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상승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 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